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아, 저는 지금 어, 세상에 이런 일이에 나올 법한 세상에 이런 일이에 나오는 집을 제가 촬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 <clears throat> 흐르는 이 어, 계곡물은 삼척에서 흘러오는 물이에요. 어, 그리고 저쪽 아래쪽에 백전리 물레방아 쪽에서 흘러오는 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아, 정선군에서 아, 흘러나오는 물이죠. 아, 정확히는 한소리는 삼척이고, 어, 또 이쪽 어, 그쪽에 가면 정선과 삼척이 아, 존재를 하는, 같이 함께 존재를 하는 곳이에요. 계곡물을 중심으로 해서 한쪽은 삼척이고, 어, 백전리 물레방아 있는 쪽, 그쪽은 아, 정선입니다. 아, 여기 저쪽에 앞에 어, 다목적 회관이라고 보이는데 저기는 백전 일이에요. 그러니까 백전 일위는 아, 정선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면 아, 여기가 아, 삼척, 이쪽은 삼척 지역입니다. 여기는 판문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 이 강, 여기 계곡을 중심으로 해서 삼척과 아, 정선이 아, 공존하는 곳이죠. 어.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제가 있는 여기는 아마 아, 이쪽은 아, 삼척일 거고요. 아, 예, 예. 여기가 아마 삼척일 거예요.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저곳, 네, 저기는 정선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 계곡을 중심으로 해서, 아, 이 강을 중심으로 해서 아, 삼척과 아, 정선이 갈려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이 물은 삼척에서, 정확하게 이제 삼척에서 내려오는 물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합쳐져서 어, 어천으로 가죠. <clears throat> 어천으로 가서 얘가 정선읍으로 흘러가서 한강이 되는, 예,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아, 백전 일 위 다목적 회관. 예. 아, 제가 처음에 아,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듯한 집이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집이 아, 우리 어, 땅으로 이야기를 하면, 토지로 이야기를 하면 아, 정선과 아, 삼척을 어, 골고루 <laughs> 어, 이렇게 뭐라 그러죠? 양쪽에 분포하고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경계 지점, 그 땅을 우리가 분할을 하면은 그 분할 이제 선이 있잖아요. 그 분할 선이 아, 삼척과 정선의 그 분할선이 이 집을, 이 집에 아, 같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 집 안에, 이 집 안에 어, 일부는 정선이고 일부는 삼척이에요. 아, 세상에 이런 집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어, 삼척과 정선의 어, 양쪽, 그러니까 어, 시와 군이죠. 시와 시 내지는 시와 군, 어, 내지는 마을과 마을의 경계에 이 집이 아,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집의 일부는 정선, 이 집의 일부는 삼척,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 댁은 어, 만약에 어, 뭐 민원을 보러 간다 그러면은 삼척으로 가야 될까요? 정선으로 가야 될까요? 뭐 이런 어, 의문도 생기죠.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어, 이 댁이 어, 주소는 어디로 되어 있는지, 어, 아마 주소는 삼척으로 되어 있을까요? 아니면 정선으로 되어 있을까요? 어, 그것도 좀 그러네요. 그죠? 과연 정선으로 되어 있을까? 어, 삼척으로 되어 있을까? 주소지가. 어, 제가 아마 이분들이 계시면 제가 여쭤봐야 되는데, 어, 지금은 계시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쭤볼 수가 없네요. <laughs> 아주 재미있는 그런 어, 집이에요. 그러면 이분들은 만약에 반상회를 한다라고 하면 어, 삼척으로 그 저기 삼척에 있는 리의 반으로 반상회를 하러 가야 될까요? 아니면 정선에 있는 리의 반, 그 반에 해당하는 반에 반상회를 하러 가야 될까요? 참 애매하죠. 어, 뭐 어쨌든 그런 게 다 이제 해결이 되니까 이렇게 사시겠죠. 아, 또 그리고 여기 앞에, 바로 여기 앞에 그 백전, 이제 백전 일 위 다목적 회관, 그러니까 마을회관이에요. 마을회관, 노인정 뭐 이렇게 함께 있는 아, 그런 다목적 회관이 있는데, 어, 나중에 저기 뭐 마을에 무슨 일이 있어서 회의를 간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야 될까요? 아니면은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어, 판문리 또 마을회관이 있어요. 어, 그러면은 그 판문리 마을회관으로도 가야 될까요? 참 애매하기도 하고 참, 예. <laughs> 예, 아주 이렇게 재밌는 지역이네요.
혹시 여러분들이 사시는 지역에도 어, 이렇게 양쪽 시군에 걸쳐서 어, 지어진 집이 혹시 있을까요? 어, 이런 집이 있다면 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우리나라의 이 시군 경계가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음, 참, 어, 참 궁금하기도 하고요. 대부분 이렇게 어, 강이라든가 지형에 따라서 어, 시군, 어, 도, 그다음에 아, 마을, 이 리라 그러죠. 리, 반 뭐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는데 아마 그렇게 구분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는 어, 그 마을과 마을을 어, 경계를 해주는 게 어, 바로 뭐였냐면은 <clears throat> 장승이에요. 장승. <clears throat> 장승이 어, 마을과 마을의 경계를 아, 표시해 주는 게 바로 <clears throat> 장승이기도 했고요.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장승이 있는 지역에 가면 또 서낭당이 있죠. 어, 서낭당이 있어서 아, 그걸 구분을 지어주기도 이제 했어요. 어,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어, 거리를 표시를 할 때는 아, 각 지역과 지역은 도로 원표에 의해서 아, 표시를 하죠. 제가 어, 정선 뭐 이렇게 어, 요즘은 내비게이션에 의해서 거리를 아, 다 알고 다니지만 그전에는 거리를 몰랐잖아요. 그러면 도로 표지판에 어, 여기에서부터 뭐 정선에서 출발한다 그러면 도로 표지판을 가다 보면 어, 서울까지는 몇 킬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거는 서울 들어가는 입구부터 시작해서 서울 중간, 서울 저기 끝까지 또 다 서울이잖아요. 그러면은 어 어디까지가 몇 킬로 남았다는 거야? 이렇게 할 때에 그 어, 저 중심이 되는 그 도로를 표시해주는 그 거리를 재는 아, 그 측, 측정의 아, 기준이 되는 게 바로 도로 원표입니다. 그 도로 원표에 의해서 아, 거리가 측정이 돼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곳에 아, 가면은 다 도로 원표라는 게 있어요. 그 도로 원표를 한번 찾아보시면 아, 이 여기 이 여기 이 지점부터 시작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그 아, 시, 군 내지는 리 뭐 아, 이런 곳까지의 거리를 아, 여기서부터 측정을 하는구나라고 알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 제가 아, 시군 경계 얘기하다가 별의별 얘기까지 다 하죠. 예. 아는 게 많아서 참 배가, 배가 많이 고프고 먹을, 먹고 싶은 것도 많겠다 하는데, 아, 저 먹고 싶은 거 그렇게 별로 없어요. 어, 어.
밥만 잘 먹으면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아, 세상에 나올, 세상에 이런 일이에 나올 듯한 그런 어, 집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아, 아주 어, 예쁜 집이죠. 아, 집 앞에는 어, 예쁜 꽃도 피어 있네요. 아, 지금 댁에 아무도 안 계셔서 어, 제가 이야기를 못 나눠봤어요. <laughs> 아, 이야기는 못 나눠봤고요. 아, 이게 메리골드죠. 메리골드고 사루비아도 예쁘게 피어 있네요. 이렇게 어, 사루비아도 피어 있고요. 이제 가을이 아, 우리들에게 성큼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음, 오늘도 이렇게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산골에서 사는 꿈들 늘 한번 꿔보세요. 아, 지금 단풍이 아주 이쁘게 물들었죠. 자, 여러분, 그럼 편안하시고요. 안녕히 계시고 오늘도 복 많이 지으시고 덕 많이 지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